의뢰를 받고 찾아온 동작구 흑석동. 어떤 고민으로 살림요정을 찾았을까요?
안녕하세요. 살림요정입니다. 여러분, 해도 해도 끝이 없는 살림 고민, 여러분의 고민을 오늘도 해결해 드릴 텐데요. 어떤 사연인지 한번 만나볼까요?
제가 얼마 전에 김장을 했는데요. 저희 김치 냉장고가 너무 꽉 차서 지금 활용할 수가 없습니다. 냉장고에 기능도 많다는데 그것도 잘 모르겠고요. 정리를 해서 저희 김치가 맛있게 익어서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도와주세요, 살림요정.
네, 한국인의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김치. 그래서 가정마다 김치냉장고가 필수가 되었죠. 생각보다 김치냉장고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제가 김치냉장고를 200% 활용하는 노하우부터 김장김치 보관 꿀팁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과연 어떤 솔루션을 알려줄지 기대가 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김치냉장고 정리가 고민이라는 박영숙 주부를 만났습니다.
그럼 오늘 의뢰하신 김치냉장고 안을 한번 좀 같이 살펴볼까요?
문제적 공간에 문이 열립니다. 안을 살펴보니 각종 식재료와 반찬들은 물론 김치통으로 꽉 차있는 김치 냉장고 안, 서랍에도 음식들이 한가득인데요. 보기엔 깔끔하게 정리된 상태. 과연 어떤 문제가 있는 걸까요?
네, 김치냉장고에 김치가 가득 차 있고 보조냉장고로 사용하고 계신 것 같아요. 정말 꽉 차 있는데 기능적인 부분에서는 잘 활용하지 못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김치를 보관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식재료를 같이 넣어서 보관만 하지 냉장고의 기능을 못 하고 있어요.
네. 네네. 네. 네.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좀 살펴볼게요.
김치 냉장고의 문제점을 찾기 위해 매의 눈을 장착하고 살펴보는데요. 수납칸은 물론 서랍까지 세심하게 진단하며 문제점을 찾습니다. 첫 번째 문제점, 김치와 음식들을 보관만 하고 기능을 활용하지 못하는 김치 냉장고. 두 번째 문제점, 용도와 상관없이 곳곳에 수납된 김치와 각종 식품들. 세 번째 문제점, 김치 맛을 유지하기 위해 관리가 필요한 김치통.
김치냉장고를 200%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다양한 음식을 보관하고 계신데 그 기능들을 활용하지 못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음식에 맞는 기능 활용법 알려드릴게요. 보시면 집집마다 이렇게 모델들마다 다르긴 한데 여기 보면 자물쇠 모양이 있거든요.
네, 네,
이거를 오랫동안 이렇게 꾹 누르시면 여기에 온도 조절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푸는 거예요.
네. 이게 그러면 층마다 다 다르게 온도가 될 수 있나요?
네, 맞아요. 이게 눌러보면서 이게 불이 들어오는 게 설정 값이니까 그렇게 해서 눌러보시면 되고, 김치냉장고에서 제일 중요한 기능은 김치의 그 맛 보존이죠.
아, 예. 예, 예. 네. 네.
그래서 김치냉장고의 온도 조절이 제일 중요한데요. 영하 1도에서 13도 정도의 온도가 김치를 보관하기에 좋은 온도예요.
네.
익힌 김치를 드시고 싶을 때는 익힘 기능을 활용하시는 방법도 맛있는 김치를 바로 드실 수 있는 방법이 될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네, 육류나 생선은 냉동 보관을 많이 하세요. 근데 냉동 보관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조직이 파괴되어서 식감이나 맛이 현저히 떨어지니까 김치냉장고가 2도 정도로 설정해 있는 곳에 보관하시면 좋고, 단 3일 안에 드실 수 있는 양만 그렇게 보관을 하시고, 만약에 3일 안에 섭취를 못 하시게 되면 냉동 보관을 하시는 게 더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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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쌀이랑 잡곡류도 많이 보관하시는 아이템인데, 보통 5도에서 13도 정도의 온도에 곡류를 보관하게 되면 그 맛있는 맛을 유지를 하면서 오랫동안 드실 수 있고, 많이 보관들 하시는 게 채소, 그다음에 과일 종류 많이 넣고 사용하시잖아요.
네. 네.
그때 이렇게 기능들에 있는 것 중에 싱싱 코스를 이용을 하시면 오래 보관하고 싱싱하게 마르지 않게 보관할 수 있는 그런 코스가 있으니까 그 코스.
그런 기능이 있는지 전혀 몰랐어요. 그냥 한 번도 변경해 본 적도 없고요.
그러시죠.
예, 그다.
네, 보시는 분들도 각각 가정에 맞게끔 설정을 바꿔서 쓸 수 있구나 하고 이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솔루션, 김치 냉장고의 다양한 기능을 똑똑하게 활용할 것. 이제 본격적으로 김치 냉장고를 정리해 볼까요?
일반 냉장고로 보낼 아이들은 보내고 김치 냉장고에 그대로 두면서 온도를 같이 함께 쓸 수 있는 아이들끼리 칸칸이 좀 주소를 지어서 애들을 좀 이사를 시켜줄게요.
네, 네, <laughs>
<laughs> 네.
우선 일반 냉장고로 옮길 음식을 꺼내 공간을 확보합니다.
이 정도로 제가 지금 보이거든요.
네,
김치 냉장고 안에는 김치와 장류를 남기고 나머지 음식들은 일반 냉장고로 옮겨 공간을 효율성 있게 활용합니다.
이제 좀 여기서 다시 좋은 자리로 찾아서 좀 볼 텐데요.
네, 네,
오랫동안 이렇게 쓰다 보니까 장이 이제 넘쳐서 바닥이 조금 오염이 많이 심하거든요. 제일 살균력 좋은 식초로 물과 조금 희석해서 좀 닦고 자리를 잡을게요.
네. 아, 예.
네네.
냉장고 내부를 청소하는 꿀팁 공개합니다.
일회 식초하고 일반 식초하고.
식초와 물을 1대2 비율로 섞어 살균 세정제를 만듭니다. 키친타올에 듬뿍 묻혀 구석구석 닦아주면 말끔하게 청소 끝! 손쉽게 깨끗한 상태로 변신했습니다.
지금 보면 장류랑 건어물만 위치가 여기가 적합하게 남았어요.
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제 장류 좀 쓰시는 거랑, 김치냉장고에 제일 중요한 게 김치 맛 보존이잖아요. 그 위치를 좀 주소를 제가 다시 잡아드릴게요.
네, 네, 네.
여기는 이제 김장김치 그대로 쓰시는 거고, 뭐 빨리 드시는 김치인 것 같고 무말랭이고, 밑에 자리 잡아 있는 아이들이 김장김치를 오랫동안 보존하는 용도로 위치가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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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채칸 여기 있는 것들은 이 김치를 좀 이쪽으로 이동하고, 여기는 거의 다 드신 김치가 있어요.
네. 네.
통만 자리를 차지하고, 요거는 바로 이제 맛있게 드실 수 있게끔 일반 냉장고로 가서 밀폐 용기로 이동을 하고, 여기에 있는 김치 냉장고가 여기로 하나만 이동을 해주면 여기는 거의 문이 열지 않아도 되는 김치 맛을 보존할 수 있는 가두리 쳐서 확 닫아버리는 거예요.
네. 네. 맞네요. 네. 네. 네.
그럼 여기는 지금 여기 보면 편히 쓰시는 대파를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습기를 이렇게 제거해주게 신문지를 싸서 오랫동안 드실 수 있게 대파를 두셨는데, 또 야채가 사실은 많이 소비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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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밑에 칸을 야채에 적합한 온도로 맞춰줘서 계속 야채로 소비될 수 있게끔 하고, 여기는 김장김치, 여기는 각종 다양한 김치, 여기는 장류와 건어물, 여기는 야채칸, 요렇게 섹션을 나눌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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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두 번째 솔루션, 김치냉장고의 영역을 나눠 위치마다 용도를 다르게 활용할 것.
김치가 이제 좀 있던 거 이동하고 이 활용법을 얘를 세척을 해서 얘로 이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일반적으로는 세제를 사용해서 그대로 이렇게 말리시잖아요.
네. 네.
잘 안 빠져요.
네.
그래서 보통 식초, 밀가루, 베이킹소다, 원두커피, 그 다음에 뭐 오렌지나 귤 껍질, 그리고 설탕이나 물엿 이렇게 많이 또 사용하시고 있고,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혹시 집에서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제가 귤 껍질을 많이 모아놓은 게 있는데요.
지금 귤철이라 귤 많이 드시죠?
네. 네.
어디 있으면 좀 가져다 주세요.
네. 가지고 올게요.
네네. 우와, 뭐 몇 개 있는 줄 알았더니 꽤 많이 모아놓으셨네요?
네.
<laughs> 이거 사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안에 물 조금 담으셔가지고 이런 상큼한 시트러스 향이 발향되게끔 좀 문질러준 다음에 지금 이 귤 껍질 주신 양에 물을 3배 정도, 재료 양에 따라서 3분의 1이나 이렇게 재료랑 비율을 그렇게 맞추시고 3시간 정도 놔두시고 또 주무시기 전에 뒤집어서 주무시고 그 다음날 아침에 하면 시간 절약도 되고 괜찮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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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희가 이제 귤로 통을 먼저 이렇게 문지르면서 세척을 해줬는데 패킹 중요해요.
네.
이게 오염도가 높은데 이 패킹도 빼서 저 귤과 소독해 놓은 물 안에 같이 넣어서 이 아이도 소독하고 이 안에 오염도 이렇게 면봉 같은 거로 좀 닦아내는 그거까지 마무리를 하면 김치통 관리하는 유지 방법으로는 최적의 방법이 될 거예요.
네. 네.
세 번째 솔루션, 김치냉장고의 냄새, 청결 상태를 관리할 것.
각종 음식과 김치들로 꽉 차 있던 것은 물론 기능조차 활용 못했던 김치냉장고. 살림요정의 손길을 거쳐 깔끔하고 활용도 높은 공간으로 변신했습니다.
이렇게 좀 쭉 진행된 거를 보시니까 어떠세요?
아, 이렇게 정리가 되니까 공간이 넓어져서 활용도가 더 높은 것 같고 시각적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네. 아, 깨끗해서 더 찾아 쓰시기 편하시죠?
네, 네. 김치도 신선하게 장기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네.
살림에 고민이 있는 분들은 언제든 살림요정을 찾아주세요. 살림요정의 쉽고 간편한 살림 꿀팁이 여러분의 살림 고민을 해결해드리겠습니다.
한 6개월, 1년 동안 잘 유지할 수 있으실까요?
예, 저 잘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자신 있습니다.
아, 자신 있으세요?
1년 뒤에 오시면 똑같이 해놓겠습니다.
1년 뒤에도 유지하겠다는 약속 꼭 지켜지길 바랄게요.